자, 반갑습니다. 테드입니다. 아, New State 연습 끝나고 브롤 돌아와봤습니다. 저번에 제가 편집자분한테 전달을 좀 잘못해드려가지고 제가 멘트를 잘못했는데, 아, 점수 계산법을 지금 알았네. 아, 오케이 오케이. 그러니까 원래는 일 등을 했을 때 점수가 더 낮, 낮은데 처치를 많이 해서 점수를 주는 시스템이네. 지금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은데, 아, 이거 점수를 획득하는 방법을 제가 잘 모르고 있었어요. 그래서 어, 지금 보니까 기존의 점수 플러스 거기 표기된 거 플러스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연습 게임을 몇 판 했는데 제가 요거 방금 전에 했던 게임은 오 킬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일 등하고 오 킬에서 십사 점이나 십오 점 얻어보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지금 한 사, 오 킬하고 일 등 찍는 게 생각보다 빡세가지고 어, 한 십삼 점, 십사 점까지는 제가 몇 번을 찍긴 했는데 십오 점은 제가 한 번도 못했고요. 그래서 오늘 겸사겸사 이거저거 브롤로 돌아가면서 빡게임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티밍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좀 짜증나는 상황이 좀 많이 나오는데 생각보다 여기 지금 큐브 먹으러 가는 것도 조금 위험하고, 이거 봐, 애들이 너무 많이 돌아. 진짜 너무 많이 돌아서 어... 오 킬 하려면 애들 지금 저걸 해야 되는데 이거 연습 게임이니까 어...
척, 척 하듯 만들어주.
대릴? 대릴은 환영이야. 대릴 다 자르지 않냐 이거? 슬로우 걸어주고. 오케이, one kill. 이러면은 하나 더 자를만해. 어, 이러면 thank you야. 야, 하나 잘랐죠? 피 좀 채우고 가자 천천히. 나 지금 이 킬째지? 레오나, 아, 이거 좀 피곤한데 살짝. 은신 쓰지 않았나 방금 레온? 오케이, 확인 확인 확인. 이러면은 하나에 먹어줘야 되는데 이거 꽁kill인데 이거 진짜 나왔죠? 이름 자르고 기다려. 되나 이거?
척, 척 하듯 만들어주.
음, 잘 비비면 될 것 같기도. 오케이. 아, 분신 좋았어요. 사 킬. 야, 시작하자마자 이거 미션 클리어냐? 타라는 쌀만해. 거리, 조, 거리 조절 좀 잘 되는데. 어, 하트 뿅뿅. 오케이, 알았다. 이거 어차피 사거리가 지금 비슷해서 한 대 맞추기 서로 쉽지 않을 거예요. 어, 궁을 먼저 누가 채우냐가 관건인데 난 한 대 맞았고. 좀 앞으로 나왔을 때 슬로우 걸고 내가 짤때리 하면 될 것 같거든? 저 나무 건너서. 오케이, 한 대. 이러면 네가 손해야. 바로 들어가죠? 후! 야, 시작하자마자 mission success! 아, 나 이거 처음 얻어봐요. 어, 십오 점은 나 진짜 처음인데? 사 킬에서 일 등 한 적은 있어도? 야, 한 방에 칠백이십 점이 돼버리네, 이게. 어, 연습 게임인데 이거 너무 잘 풀리면 이거 좀 골치 아프다고. 오케이. 센터 상자 굉장히 많이 몰려있고, 사이드에, 아, 왜 개드가 여기서 또 나. 아, 이런 피곤한데. 아, 이거 시작하자마자 이거, 이런 못, 잠깐만, 빠지나요? 아, 개드가 빠졌어. 나이스. 붙으면 무조건 제가 뒤지기 때문에.
아, 사거리 살짝 안 될 것 같은데. 한 대 들어갔고, 한 대 더. 아, 예상 때렸는데. 까비 까비. 예상 나이스. 이러면은 지금 여기 아래쪽에 부시 타고 들어오는 애를 좀 조심해야 되거든요. 어, 예상. 콜트 한 대 맞으면 간다. 잘 가시고. 잠깐 no no요.
Care of yourself?
여기서 이제 작업하는 거죠, 이제. 딱 큐브 깔고, 자, 여기 하나 깔아주고. 많이 깔아, 많이 깔아. 일단 깔아. 어려운 확인. 오케이, 좋았고. 야, 이거 내 건데. No no요. 님 no no요. 아, 나 죽냐, 이거? 아, 역시 지뢰가 짱이야.
I'm the leader of the gang.
나머지 네 명. 지금 이 킬이거든요. 아, 확인. 나이스. 서지 한 이쯤? 이쯤? 참고로 서지가 진짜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어, 아, 좋아요. 이런 거. 잠깐만. 브록 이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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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Yeah, this ain't no glove of love.
아, 지금 얘를 잡아야 되는데. 서지 한 대. 서지 한 대. 레오나 귀찮게 좀 하지 말아라 진짜. 아, 이거 애들 다 나왔지? 한 대, 두 대.
Oh, so you think you're tough, huh?
야, 저거 저렇게 잘 쓰는 애 처음 봤다. 무리해서 저거 들어오진 않을 거거든요. 아우, 예상해서 쐈는데. 야, 솔직히 때려야지 이거.
Oh, so you think you're tough, huh?
나이스 한 대. 아, 피 채우는 거였어. 오케이, 확인. 이쯤? 야, 피, 피 삼짜리는 솔직히 마무리 해줘야지. 서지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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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지! 아, 이거 마무리를 못해 이거 때문에. 뭐 하는 거냐고 지금. 이쯤? 어, 이쯤? 어, 한 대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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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쯤?
It's all
어, 좋, 좋았어요. 나 죽겠는데 이거? 어, 빠세. 나이스! 지뢰 맞고 죽었냐 설마 지금? 이거 몇 점이냐 이러면은. 야, 이것도 십오 점이야? 아니, 나 이거 진짜 녹화 방송 안 할 때는 일 등하고 이 킬 하기도 빡셌는데 이거 뭐 갑자기 왜 이렇게 왜 이러냐? 이거 포지션만 좀 잘 잡으면 지금 유리대포 느낌이라서 브록이 완전히 이게 탄속이 느리니까 애들이 잘 피하잖아요? 게드거스? 어, 안 와? 어, 나이스. 큐브도 엄청 빨리 까네 진짜. 미쳤네. 아, 쟤는 좀 때려주면 한데. 일단 큐브부터 확보. 큐브 확보 가자. 게드가 이거 좀 들어오면 조금 거시게. 기다려봐. 애들부터 좀 견제 좀 해야 되고. 한 대. 이거 한 대 맞으면 부담 되게 크거든요. 오케이. 여기도 게드거. 어, 한 대 때렸어요. 과연 승자는? 기다 기다 기다. 아, 얘 때려야 되는데. 아, 까비 까비. 진 생각하느냐고 아무것도 못했네. 한 대. 벽 제거하고. 아, 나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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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까지 썼다. 아. 매작합니다. 페이커! 이쪽? 어, 잘 피한다. 이게, 아, 너 때문에 지금 에드거 저거 꽁킬이었는데 다 놓쳤잖아, 이씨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이거 브록이 많이 나와. 구도가 안 나와서 이쪽에는 안 들어올 것 같고, 저는 이쪽 견제하면 좀 될 것 같거든요. 아, 아래쪽 그 궁극기 하나만 채우면은 될 것 같다. 아, 나이스. 예상했지, 임마. 아, 개들 걸 줄은 몰랐고. 형님, 나 아파요, 형님. 깜 no no요. 칠 달이에요, 저.
이건 빠르니까 못 피하고. 아, 이걸 이제 잘한다 얘. 얘 누구냐? 비 싸줘야지. 그렇지. 비야. 나이스. 컷. 한 대. 이쯤? 후! 비는 무빙이 좀 안 좋았다. 킬이야? 야, 오늘 좀 뭔가 되는 날인다. 오케이, 파이퍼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연습 경기를 몇 판 했는데 어, 확실히 큐브 확보하는 게 좀 많이 어렵더라고요, 캐릭터 자체가. 그래서 큐브 한 일 다리에서 이 다리 한, 한 삼, 한 삼만 좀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. 어... 보자 보자. 이 맞추기가 쉽지 않아. 아, 이거 ammo가 없는데 근데. 나이스. 파워 큐브 일 다리 아니었으면 못 자랐을 수도 있겠는데. 파이퍼는 여기서 안 좋아요. 차라리 했으면 브록을 하는 게 낫지. 아, 좋아요. 저런 거 좋아요. 컷. 이게 안 돼? 나이스. 어, 다 됐고. 야, 이게 되냐? 야, 그냥 지금 운빨이다 이거 진짜. 어, 언제 사람이 이렇게 많이 죽었죠? 빨리 나오셈. 어딨어요? 아, showdown인데 진짜 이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. 아, 씨. 센터에 그냥 가만히 있어야겠다. 아, 확인 확인. 뭐 하세요? <laughs> 어, 기습 공격 좋았다 브로가. 저 한 대 맞았으면 근데 죽었을 수도 있겠네. 십삼 점. 자, 그래서 오늘 이런저런 브롤로 돌아가면서 점수를 더 주는, 이거 무슨 모드라고 하죠 정확히? 아, showdown 플러스 모드라고 하나요? 아, 근데 나는 진짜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브롤스타즈가 나오고 나서 한 이, 삼 개월 됐을 때 제가 티밍에 대해서 언급을 진짜 지속적으로 계속했어요. 이거 문제 심하다. 아, 지금 이거 거의 삼 년 차에 이런 시스템을 넣었다는 거는 이제 와서 너무 늦은 것 같고요.
Oh no.
제가 봤을 땐 답이 없을 것 같습니다. showdown은 망한 것 같아. 그러니까 삼 대 삼을 슈퍼셀이 e스포츠를 밀려고 억지로 삼 대 삼을 사람들한테 좀 강요를 했어요. 굳이 삼 대 삼을 광고하고 삼 대 삼을 계속 메인으로 막 밀다 보니까 시간이 없거나 이제 학업이나 직장 생활에 지친 학생이나 이제 직장인들은 이제 맨날 뭐 디스코드 켜가지고 세 명이서 팀 잡고 큐 돌리는 게 사실상 불가능하단 말이죠. 제가 봤을 땐 답이 없을 것 같고 티밍이나 이런 거는 끝난 것 같아. 못 잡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죠. 피스!